네, 안녕하세요. 6월 23일 수요일 주식빗자루 TV 방송입니다. 이제 퇴근 시간이고요. 제가 이제 급하게 이 삼성제약 종목에 대해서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삼성제약이 상품 공급 계약 공시가 올라와 가지고 투자자분들에게 단비 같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제가 이제 6월달 들어서 이제 5월 말일부터 6월 지난 중순까지인가요? 6월 초까지 제가 연일 계속해서 매번 올려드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당분간 이 삼성제약에 대해서 방송을 올리지 않겠다고 방송에 제가 남겨드렸었는데, 오늘 이제 굳이 제가 방송을 하게 된 거는 지금 현재 이제 삼성제약 주주분들, 투자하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위에 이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단비와 같은 공시 내용이 있어가지고 전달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저녁, 오늘 이제 17시, 5시 17분에 올라온 공시 내용이고요. 삼성제약이 미국의 이제 오스틴 제약과 355억 규모 이제 상품 공급을 계약을 했다. 이렇게 오늘 이 계약 공시를 올렸는데요. 이 삼성제약은 이제 계약 기간 종료일이 이제 2024년 12월 31일이고, 계약 상대방에게 총 이제 11개 품목에 관해 계약 기간 동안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계약이라면 이제 계약 기간은 3년 6개월로 이제 별도의 서면 합의로 계약 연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공시 내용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이 매출액 355억이라는 이 상품 공급 이 매출 금액이요. 지금 현재 올해 이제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지금 현재 매출액 대비 73.58%입니다. 78.58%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급 계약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주가에서 지금 현재 오늘 이제 종가가 8,780원으로 이제 종가 형성이 되었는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씩 이제 8,200원을 이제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반등도 또 나와주고 9,000원 위로 이제 반등도 나와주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래갖고 탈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이제 설명을 또 방송을 또 그렇게 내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그 이후로 이제 또 계속 횡보를 하면서 오늘 이렇게 공시 계약이 나오면서, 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내일 아마도 이 삼성제약이 지금 현재 시간에 금액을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예. 8.8% 상승을 한 이제 9,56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 공시 내역이면은 상한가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하고요. 내일 다만 내일 무조건 시초에 VI가 걸려서 시작이 될 것도 같습니다. 1차 VI면 이제 9,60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9,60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부분이 9,800원 부분을 돌파를 하게 되면 10,300원까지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예, 만약에 이 공급계약 금액이 지금 현재와 같은 이제 100%가 넘는, 매출액 대비 100%가 넘는 공급계약이었다 하면 또 얘기가 틀려지겠는데요. 그 100%가 안 된, 그 이제 78% 정도 되는 그 매출액 대비 78% 되는 이제 계약 공시이기 때문에 상한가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알 수는 없어요. 알 수는 없는데, 지난번 이 췌장암에 대한 그 3상 그 효과로 인해서 상한가를 한번 간 거 외에 이제 이 공시를 가지고 상한가를 한 번 더 가기는 어렵진 않을까 이렇게 판단은 되어지고요. 만약에 이게 10,300원, 19,800원을 돌파를 해가지고 10,300원까지 진입이 된다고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일부는 매도 진행을 하시면서 추후에 밑에 이제 고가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제 그 금액이 자기 본전 금액이 왔다고 생각을 할 경우에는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시면서 그 매도한 금액을 다시 한번 저가 라인이 왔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는 부분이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여겨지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좋은 성과가 있도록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빗자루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